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아마도 아이의 엄마들이 그렇게 하였겠죠. 사람들은 아이들을 꾸짖으며 데리고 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어린아이들은 대접받지 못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가까이 하여 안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이런 어린아이의 것이다. 왜 예수님은 천국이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하셨을까요? 하얗고 부드러운 피부, 동그란 눈동자, 환한 웃음, 피곤해 지쳐 집에 돌아와도 아이가 웃는 모습 한번 보면 모든 시름이 풀리지요. 아이들은 순진무구와 순정과 겸손과 평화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어린아이가 그런 존재일까요? 제가 아는 많은 어린아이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비합리적이고 떼를 씁니다. 이것저것 사달라고 조르고 울고 사주면 좋아하다가 금방 싫증냅니다. 어린아이에 대한 성경의 평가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리석고 무능력한 사람을 어린아이에 비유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칭찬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말씀이 가르쳐줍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가 다 못하고 다 부족하지만 한 가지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받는 것, 수용하는 것입니다. 갓난아이에게 젖꼭지를 물리면 주저없이 입을 벌립니다. 귀여워해주면 귀여움을 받고, 선물을 주면 선물을 받고, 사랑해주면 사랑을 받습니다. 아이들은 수동적입니다. 우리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기 위하여 많이 노력합니다. 물론 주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받는 것보다 한 걸음 앞으로 더 나아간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기 전에 먼저 받아야 합니다. 받지 못한 사람은 줄 수 없습니다.
성경은 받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고 사람은 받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기다리고 받습니다. 물질도 자녀도 사업도 건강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기복신앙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살 수 있단 말입니까? 그가 말씀을 주시고 계시를 주셔서 우리가 알고 깨닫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위로와 돌보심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그것들을 받아야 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차례가 오자 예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제 발은 절대 씻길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이 넙죽넙죽 받는 것을 못마땅해 하며 스승에 대한 예의를 차린 것이지요. 잘한 것 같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먼저 섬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받지 않고서는 줄 수 없습니다. 받지 않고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다윗은 이런 진리를 잘 알았습니다. 그는 왕이 된 후에도 어린아이와 같은 태도를 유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받지 않으면 왕이 될 수 없다. 선정을 베풀 수도 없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 수도 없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시편 131편 다윗의 노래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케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주님, 새로운 해의 시작입니다. 올 한 해는 주님으로부터 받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이 험한 세상 살아갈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날마다 골방에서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 품에 안겨 사랑받기 원합니다.